선생님들마다 다 똑같죠. 뭐 엄마 뱃속에서부터 뭐 무당으로 태어났다. 뭐 중간에 뭐 시집 갔더니 뭐 무당이 됐다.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근데 저는 이 무당 된 게 저희 김씨네, 이제 제가 김씨잖아요.
네.
우리 할머니가 옛날에 대자비 같은 걸 좀 하셨어요.
네.
대자비도 하시고 이제 무당 아닌 무당식으로 이제 하시고 이제 줄이겠죠.
네.
대신판을 갖고 무당을 크게 안 해. 뭐 옛날에는 많이 숨어서 했잖아요.
네.
이게 뭐 자식들이 알까봐. 지금은 뭐 자식이 알든지 말든지 뭐 그건 상관이 없는데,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좀 줄이 좀 있고 있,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네. 네. 네.
그래서 친정서부터 할머니서부터 이게 신이 있고, 또 우리 할머니 친정 엄마죠.
네.
엄마가 스님 아닌 스님으로 이게 하셨다고 그래요, 제가 알기는.
아, 네.
그래서 그 줄이 어, 김씨네에서 내려온 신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요.
아,
지금도 주장이 저희는 할머니 신이 많아요. 저희 할머니가 선왕줄이거든요.
아, 네.
그래서 어, 어, 그래서 천신이고 뭐 열두 신령님이 일종의 나무 밑에서 다 이게 내리셨어요.
네. 아,
불사도 나무 밑에서 내리고 대신도 나무 밑에서 내리시고, 뭐 누구마냥 어떤 보살님마냥 천신에서 내린 게 아니고 조상줄에서 내려서 어, 선왕줄로 내리셨어요.
네. 네. 그러면은 지금 이제 무당이 되셨잖아요.
예, 예.
혹시 주변 사람들 반응이 조금 어떤가요?
예. 좋다는 사람도 있고 나쁘다는 사람도 있고 뭐. 근데 저희 전안 있는 분들, 우리 오시는 분들은 나쁘다고는 안 해요.
네.
또 주위에서도 저더러 뭐 아직까지는 뭐 듣는 데는 뭐 나쁘다고 안 하지만 뒤로는 뭐라 하는지는 모르지만 승질머리가 조금 안 좋다고는 해요. 왜냐면 사람들을 갖고 이용 이렇게 해서 막 사살거려 갖고 굿을 많이 띄하는데 뭐 그러지는 못해요.
네. 네. 네.
저는 그냥 나오는 대로 해서 하면 하고 말면 말고.
아, 네. 아.
그래서 돈을 많이 못 벌어요.
근데 지금 저희 주제가 무속인도 사람이다라는 주제예요.
네. 네.
근데 이 보는 시청자들도 그렇고 조금 아무래도 무속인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솔직히 좀 많아, 많더라고요. 저도 보니까.
네.
그분들한테 혹시 한마디 해주시, 해주실 수 있으신지.
우리가 이거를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무속인들이. 또 제일 불쌍해요. 우리 만신들이.
네.
내가 볼 적에는 돈도 많아서 뭐 하시는 분들은 어 그렇게 뭐 금전 갖고 힘들지 않았지만은 어 지금 금전 갖고 첫째는 금전 갖고 엄청 힘들어해요. 우리 만신들이. 남복에는 뭐 옷 잘 입고 뭐 남복에는 이렇게 하는 것 같아도 알게 모르게 이렇게 힘든 제자분들이 많아요.
네.
어 뭐 좋은 사람도 있지만은. 그래서 어, 표현이라는 것은 뭐냐면 항시 제자들도 잘해야겠지만 일반 분들도 평가를 안 두고 일, 똑같은 사람들 같이 좀 생각을 하면 좋고, 또 무속인들은 병원에 가면 안, 돼, 안 돼요. 첫째는 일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아, 왜 보살인데 왜 병원에 갔어요? 왜 보살인데 왜 수술했어요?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그런 자체가 잘못된 생각이에요.
아,
우리도 인간이잖아요.
네.
어, 뭐 인간인데 항시 그런 거를 얘기를 할 적에는 뭐 얌전한 사람들도 십억 안에 이렇게 얘기가 되죠.
네. 그,
그런 거 편견을 그렇게 가지는 분들이 있어요. 또 자손들이 보살 집안이라고 애들이 다 잘 될 수는 없어요.
네.
어, 근데 그 똑같아요. 우리 일반 자손들하고 무속인 자손들하고 거기서 거기에요. 근데 만약에 이제 무속인들 분들 자식들 속을 썩을 수가 있어요. 아, 왜 보살인데 자식들이 왜 그래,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네.
그 대신 그거는 신령님이 그런 게 아니고 사람들마다 자손들마다 사주팔자가 있잖아요.
네.
초년에 안 좋은 사주팔자가 있고 중반에 안 좋은 사주팔자가 있고 나중에 난 사주팔자들이 있잖아요.
네네.
그런 사람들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무속인 자식들도. 그 대신 이제 남복에는 다 이제 그런 얘기를 안 해서 그렇죠. 이게 똑같아요. 일반 사람하고 무속인들도.